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안녕하세요. 2월 9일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금요일까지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진행을 담당하게 된 한태호입니다. 자, KBS 원주방송국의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우리 생활과 밀접한 다양한 분야의 생활상담 함께하고 있죠. 오늘은요, 이 약과 관련된 상담, 즉 양약에 대해서 함께 또 이야기 나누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시기 위해서요, 원주 수별 오늘의 약국의 조수민 약사 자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자, 오늘 그 평소에 양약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요, 전화 2대 준비되어 있습니다. 764국에 6335번, 또 764국에 6336번, 764-6335번, 764-6336번 두 대의 전화 준비되어 있고요. 오늘 또 많은 분들 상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약의 종류나 보관법, 또 약의 복용 방법, 유효기간, 또 부작용 등 궁금증 있으면은 전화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전화 상담 전화번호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764-6335번, 또 764-6336번이고요. 오늘 상담 11시 57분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 약사님 모시고 여러 가지 뭐 약에 관련해서 좀 이야기 나눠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아무래도 요즘 요 며칠 새에 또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이 이 코로나19와 관련되어서 사실 그동안에 뭐 PCR 검사, 뭐 조금만 그 접촉이 있었거나 또 증상이 있으면은 이 PCR 검사를 받았었습니다만 이제 매뉴얼이 바뀌지 않았습니까?
네.
일단은 우선적으로 이 자가 키트, 예, 자가진단 키트를 사용을 하라고 하는데 이게 좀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것인지 <laughs> 또 어떻게 사용하는 것인지 좀 잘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자가진단 키트. 네.
일단 큰 틀에서 기존의 그 검사 방법에서 어떻게 바뀐 겁니까?
네. 일단 기존의 PCR 검사는 그 DNA 레벨, RNA 레벨에서 이제 유전자 분석을 하는데 일단 시간이 좀 오래 걸리죠.
네.
7시간에서 8시간까지도 그 반응을 일으키고 결과를 얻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워낙에 많은 그 확진자분들이 나오고 계시다 보니 오늘도 한 5만 명 가까이 나올 걸로 알고 있는데, 네네네.
네. 뭐 조만간 뭐 10만 명 찍을 거다 <laughs> 그러고 있는데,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PCR 단계에서 모두 결과를 내기가 쉽지 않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증상이 있다거나 아니면 이제 확진자와 접촉이 있었다면 자가진단 키트, 다시 말하면 이제 신속 항원 검사라고 하거든요.
네. 네.
<clears throat> 그래서 15분에서 20분이면 검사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증상이 있고 또는 확진자와 접촉이 있었다면 자가진단 키트를 이용해서 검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에서 양성이 나온다면 PCR 검사를 통해서 한 번 더 확인을 해야 된다.
네. 네.
정확하게 더.
네.
그 다음에 확진이 나온다면 격리 또는 치료를 받도록 이제 절차를 바꿨죠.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이 접촉자로 분류되거나 아니면 증상이 있으면은 뭐 당연히 이제 다 PCR 검사를 받으러 갔었습니다만은 일단은 1차적으로 자가 키트로 검사를 먼저 해보고 양성이 나왔을 때 PCR 검사를 받도록 한다.
네. 네.
좀 이렇게 큰 틀에서 바뀌었다 보면 되겠군요.
네, 맞습니다. 네.
예. 근데 이것이 연령대별로 또 기저질환이 있었느냐, 그리고 지금 백신 접종을 다 완료했느냐, 여기에 따라서 좀 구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 연령이 높으시고 이제 네, 60세 이상의 이제 중증으로 갈 확률이 높으신 위험군에 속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증상이 조금이라도 나타났거나 아니면 이제 확진자와 접촉이 확인이 되면 자가진단 키트를 선행하는 게 아니고 우선적으로 PCR 검사를 해서
62대 이상, 예. 네. 네. 그 60대 이상 기존과 마찬가지로 진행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군요.
네네네. 예, 맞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빨리 치료를 받도록 하거나 격리를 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고 있는 거죠.
예. 네. 그러면 60대 이하는 어떻게 이제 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자가 키트 검사를 먼저 하도록 하고, 예.
예, 자가진단 키트를 집에서 하든 아니면 보건소에서 하시든 자가진단 키트를 이용해서 양성이 나오는 경우에는 그 양성이 나온 결과를 가지고 보건소를 방문하시면 거기에서 이제 PCR 검사가 다시 진행이 될 겁니다.
예. 네. 네. 또 이제 기저질환이 평소에 있으셨던 분들, 연령과 상관없이 그런 분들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네네. 그분들도 아마 PCR 우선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네. 그리고 또 백신 접종을 맞지 않으신 분들은 또 다르다면서요.
안 하신 분들은 확진자와 접촉을 했다거나 증상이 나온 경우에는 자가진단 키트로 해서 음성이 나왔다 하더라도 PCR 검사를 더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면은 그 연령대가 이제 60대 이하이면서도 백신 접종을 맞지 않으신 분들은 또 기존과 뭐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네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근데 지금 자가진단 키트를 사용하고 또 PCR 검사를 한다 하더라도 사실은 그 감염을 확인 못하고 지나갈 수가 사실은 있죠.
예. 네. 예, 예.
자가진단, 그러니까 백신을 접종했고 자가진단 키트를 확인을 했는데 위음성일 수가 있거든요.
아, 예, 예.
가짜 음성이 나오는 경우에는 PCR 검사를 진행하지 않고 그냥 <laughs> 지나쳐갈 수가 있죠.
예.
그게 이제 자가진단 키트의 정확도가 90% 이상이라고 얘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이 전문가가 아닌 여러분들이 했을 경우에는 그 정확도가 한 20% 가까이 떨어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예. 네. 아, 70에서 80 정도 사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군요, 정확도가.
예, 75, 6% 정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10명 중에 두세 분은 가짜 음성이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좀 구조적으로 이 틈새가 있을 수밖에 없겠군요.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하지만 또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좀 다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겠고요.
네네. 네네.
그러면은 이 자가진단 키트 이게 그만큼 이제 그 수요를 또 충족시켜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일단 약국에 이제 점차 또 이제 비치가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물량은 충분히 확보가 되고 있나요?
지금 지난번 마스크 대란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떻습니까? 네.
마스크 대란 때와 비슷하게 지금 사실은 자가진단 키트가 지금 수요가 갑자기 증가하는 바람에 사실은 약국에 들어오는 물량도 사실 그렇게 많지 않은 상황입니다.
네. 갑자기, 예. 예. 네. 그 예전에 마스크 이제 배분해서 <laughs> 집 판매하듯이 좀 비슷한 상황이 벌어지겠군요.
그래서 예. 네네, 맞습니다. 예. 지금 자가진단 키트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사실 그 결과를 인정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의료기기다 보니 인터넷에서도 판매를 할 수 있었고, 사실 그때는 그만큼 여러분들이 인정을 안 해주니까 그것으로 음성이나 양성으로 판단하지 않겠다라고 했었기 때문에 사실 그걸 필요로 하지 않았었거든요.
아하, 예. 네. <laughs> 예.
근데 지금은 일단은 접종률이 많이 높아졌고, 일단 그거 신속 항원 검사 아니면 자가진단 키트로 먼저 검사를 한 후에 PCR로 진행하겠다라는 이제 매뉴얼이 바뀌다 보니까 어떤 기관이라든가 단체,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이제 확인을 하고자 하는 분들이 워낙에 갑자기 많아졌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초반에 자가진단 키트가 나왔을 때는 사실 가격대가 3,000원대였었거든요.
네. 네.
1회 검사하는 게.
네.
근데 지금은 사실은 7,000원, 6,000원.
어이구, 예.
예, 많이 가격도 올랐고, 네.
배 이상 올랐군요. 예.
그렇다 하더라도 사실 구하기가 지금 사실 힘든 <laughs> 상황이어서. <laughs> 예, 문제가 좀 있긴 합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예.
예.
하긴 이렇게 그 매뉴얼이 바뀌면서 회사별로 또 기관별로 좀 대량 구매를 인지 시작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네. 네, 맞습니다. 일단은 단체나 회사 입장에서도 어디 일단 외부에 나갔다 왔다거나 외지에 나갔다 왔다거나 또는 확진자가 나올 수 있는 그 휴가 기간이 있었다거나 이런 경우가 있으면 일단은 이제 자가진단 키트의 결과를 이제 어느 정도 신뢰를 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일단 출근하기 전에 그걸 해서 음성이 나왔을 경우에는 출근을 하고, 혹시 양성이 나온 경우에는 이제 PCR 검사 한다거나 이제 그런 쪽의 매뉴얼을 따라야 되기 때문에 일단 단체나 회사나 이런 쪽에서도 사실 대량으로 이제 구매를 하려고 하고 있죠.
네. 네. 하고서 이제, 예, 예. 네. 네. 다 비치할 수밖에 없겠군요. 예. 그게 이제 시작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당분간은 좀 <laughs> 구하기 힘들겠네요.
네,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 가격대 더 오르면 안 되는데요, 또.
<laughs>
<laughs> 그런데 뭐 그나마도 지금 말씀하셨지만은 수요를 좀 충족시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하지만 어느 정도 그 매뉴얼을 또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는 것이 이제 필요할 것 같고. 근데 이것이 의료용 기기입니까?
네, 의료기기로 허가가 됐죠. 네.
예, 그렇다면 꼭 약국에서만 판매하는 건 아닌 거죠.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인터넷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 편의점에서도 아마 판매를 하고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물량이 충족이 안 되다 보니까
예. 예. 어허.
공급이 원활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 키트 만드는 회사가 국내에 이제 한 세 군데 정도 된다고요?
세 군데 정도가 가장 유명한 걸로 되어 있죠.
유명하고 그럼 더 있는 겁니까?
많이 이제 쓰고 있고, 휴마시스니
이것도 마스크와 달리 또 이제 뭐 갑자기 뭐 나도 만들겠다 하고 만들 수 있는 물건이 아니니까요.
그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건 아니니까요.
예.
허가 또 승인을 받아야 되니까요.
네네. 그리고 이제 자가진단 키트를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구입을 하시는데, 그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했을 경우가 정확도가 한 20% 가까이 떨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예. 네, 70에서 80 정도.
네.
예.
그게 이제 PCR 검사하고 자가진단 키트의 차이가, 자가진단 키트로 하려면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의 농도가 1000배에서 10,000배 가까이 높아야 됩니다.
예. 예. 아하.
그래야 PCR과 비슷하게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실은 비말을 가지고 이제 그 키트에다가 떨어뜨려서 이제 그 결과를 보는데, 비말을 검사할 때 이제 코 안에다, 아니 그러니까 콧물이죠.
네. 예. 비말이라면 침을 얘기하는 거죠. 예. 예. 아, 콧물이요. 예. 예.
코 안에 이제 넣어서 그거를 이제 검체를 채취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보건소를 가서도 PCR 검사할 때 코에다 이제 손물 넣어서 그걸로 이제 채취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본인이 스스로 하시면 사실 <laughs> 그렇게까지 그 농도가 짙게 이제
그렇겠네요. 예.
검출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아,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사용법이.
사용법은
비말, 그러니까 코를 이게 풀어서 이렇게, 어떻게 하는 겁니까, 진짜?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진단 키트를 보면 진단 키트, 그 검체를 떨어뜨리는 키트가 하나 있고요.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코 안에서 비말을 채취할 수 있는 면봉 같은데 긴 게 하나 있습니다.
네, 예.
그 다음에 그거를 반응액이라고 해서 반응액과 반응을 시켜야 되거든요.
예. 어허, 예.
그래서 반응액이 하나 또 있고요.
예.
그래서 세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그 비말 검체를 채취하기 위해서 그 긴 면봉을 양 코 안에다 1.5cm까지 넣은 다음에 10회 정도 회전을 해서 채취를 하고,
아, 예. 아, 그 본인이 할 때도 이렇게 깊숙하게 집어넣어야 되는군요.
그렇죠. 그렇죠. 1.5cm 이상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왼쪽 오른쪽 다.
예.
그래서 양 코를 10회씩.
예.
그 다음에 반응액에다가 그거를 넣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거기 이제 소매에 이제 비말이 묻어 있으니까 그거를 살살살살 짜듯이
네.
반응액에 떨어뜨린 다음에 그거를 반응액과 반응을 시키고, 그 다음에 그 반응된 액을 그 키트에다 떨어뜨리면 그 C하고 T라고 해서 두 선이 나타나게 되어 있거든요.
네. 네. 아, 그러니까 그 임신 테스트 할 때 이제 한 줄이냐 두 줄이냐 하듯이 좀 비슷한 개념으로 보면 되겠군요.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C 한 줄만 떴을 때는 음성입니다.
예. 예. 두 줄 뜨면 이제 양성이다.
그 다음에 C하고 T하고 같이 떴을 때는 양성인 거죠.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T만 떴을 때는 무효입니다.
아, 무효는 또 뭡니까?
C는 안 뜨고 T만 떴을 때는 무효입니다.
예.
그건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다시 검사를 해야 됩니다.
<laughs> 예.
예, 그래서
이거 만만치 않네요.
여러분들은 그 설명서도 다 있고 하니까 그거를 잘 확인하시고 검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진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본인 스스로가 이 코 깊숙이 또 이제 이걸 이제 채취를 해야 되고요.
네네네.
또 아까 과정 거치고 이 비전문가가 있을 때 정확도가 떨어진다라고 보는 게 10%만 떨어진다 보면 아주 굉장히 후하게 보시는 것 같은데요.
네네네. <laughs> 일단 평균적으로 한 20% 정도 떨어지는 걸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T로 나올 가능성 많겠는데요. 아, 그렇군요.
예.
이게 지금 그런데 정확도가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것이 뭐 지금 많은 분들이 고점을 이제 찍는 과정으로 가고 있는데 뭐 하루에 확진자가 뭐 10만 명 이상 뭐 이달 말쯤에 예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 네네.
그러면 10만 명이라면은 뭐 10만 명이 되기 위해서는 그 검사를 그보다 몇 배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의 방역 인력으로 이제 한계에 도달했기 때문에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한 거겠죠.
그렇죠. 자가 진단.
네.
이제 자가 진단으로 가는 거고, 이제 중앙에서 통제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자가 진단, 그다음에 자가 격리, 그다음에 자가 치료 쪽으로 방향을 선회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좀 관련된 이야기 또 잠시 뒤에 다시 한번 또 들어보도록 하겠고요.
네.
자, 오늘 원주 수비열의 오늘의 약국 조수민 약사와 함께 양약 상담 함께하고 있습니다만 오늘은 아무래도 이 코로나19와 관련된 또 이 키트에 <laughs> 관련해서 중심으로 이야기를 나눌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그 밖에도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요. 지금 전화 주시면 상담 가능합니다. 전화 두 대 준비되어 있죠. 764-6335번 또 764-6336번 두 대의 전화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KBS 원주방송국에서 진행해드리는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를 듣고 계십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실생활에 필요한 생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지금 여러분의 상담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전화 주실 곳은 764-6335번, 764-6336번입니다. 지금 전화 주시면 전문가와 바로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네, 원주 수비열 오늘의 약국의 조수민 약사와 함께 양약 상담 함께하고 있습니다. 764-6335번 또 764-6336번. 저희가 57분까지 상담 가능하니까요. 이제 한 10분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또 이번에 좀 매뉴얼이 많이 또 변경이 되었습니다만은, 또 이제 밀접 접촉자 같은 경우는 14일에 자가격리 기간이 이제 기본이지 않았습니까?
네.
그 기간도 이제 반으로 줄었더라고요.
네네네.
예, 그것도 여러 가지 좀 현실적인 상황들을 좀 고려한 것 같습니다만, 정말 궁금해하시는 것들이 결국 오미크론 이제 변이가 이제 우세 변종이 되지 않았습니까?
네네. 네. 네네.
거의 8, 90%가 이제 오미크론이라고 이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은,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전염력은 높다. 하지만은 이 중증도는 예전에 델타 변이 바이러스나 이런 것들에 비해서는 중증도까지 갈 확률은 적다라고 보고 있는데, 현재 실제로 확진자들 가운데 이 중증도 좀 어느 정도로 파악되고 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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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제가 정확하게는 말씀드리긴 100명대에서 지금 한 200명대로 늘어나긴 한 것 같습니다.
예, 대략적으로, 예.
그래서 한 2배 정도는 늘어났는데 그 비율을 봤을 때는 확진자 수가 훨씬 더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네, 100명. 네. 네, 예. 그러니까 모 수치가 늘어났으니까요, 예.
네, 네. 그러니까 그거에 비했을 때는 중증 감염률이 예전보다는 떨어진 거죠. 사실 퍼센트로 봤을 땐, 비율로 봤을 땐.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절대 수치로 봤을 때는 100명대에서 200명대로 늘어나서 2배가 늘어났지만, 예, 근데 이제 확진자 수가 거의 3배, 4배가 이제 넘게 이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10배 가까이도 이제 늘어날 걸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되면은 사실은 중증 감염률은, 중증 진행률은 이렇게 높지 않다고 볼 수가 있겠죠.
예, 중증 환자들은, 예. 네네. 그 통계치를 이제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예. 이 보통 이제 독감 같은 경우 이 중증, 이 치사율이라고 하죠.
네. 네.
보통 이제 몇 퍼센트 정도로 이제 보고 있었습니까? 이 독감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정확한 데이터를 제가 말씀드리기는 못하는,
예. 한 2%에서 3% 정도 제가 알고 있습니다만은 비슷한 수치까지 좀 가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 그래서 좀 많은 분들은 이제 어느 정도 일종의 좀 풍토병으로 <laughs> 여기는 수순으로 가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또 보고 계신 분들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예. 네, 뭐 이제 매스컴에서도 뭐 4월에 가면 이제는 뭐 풍토병으로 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네. 네.
근데 사실은 그거는 오미크론 이후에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가 나오지 않는 걸 전제로 해야 되겠죠.
네. 네.
만약에 정말 오미크론이 중증 진행률이 없고 이렇게 풍토병처럼 지나가는 감기로 이제 전환이 된다면 모르겠지만, 사실은 우리가 사실 코로나 변종 바이러스가 저희가 지금까지는 겪어보지 못한 바이러스였고, 지금까지 변이를 3번, 4번 이상 지금 거쳐온 거기 때문에 또 어떤 바이러스가 나타날지는 사실 예측하기가 불가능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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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단 이제 긍정적으로 보는 입장에서는 바이러스가 변이가 되면 될수록 숙주, 다시 말하면 인간을 죽여서 본인도, 바이러스는 어차피 숙주에 기생해서 살아야 되는 생물체다 보니 숙주를 죽이고 자기도 죽을 수는 없으니 감염은 되되 자기는 살아나가되 숙주를 죽이지 않는 범위에서 변이가 될 것이다 라고 이제 보는 좀 긍정적인 희망적인 면을 보려고 하는 과학자들도 있고, 그게 아니고 지금 이렇게 우리가 지금까지 겪어보지 못한 바이러스가 나왔듯이 또 어떤 바이러스가 어떤 식으로 변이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죠. 예. 네. 좀 밀당을 한다고 하더군요. <laughs> 예. 예. 네. 네. 예. 네.
그거를 막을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을 <laughs> 찾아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쪽도 있기 때문에 뭐라고 사실 단정적으로 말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전자로 좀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예.
네.
<laughs> 그러니까 그렇다면 여기서 좀 확언은 하지 않고요.
네.
일반적인 바이러스의 어떤 그 특성, 좀 그걸 좀 우리가 좀 상식선에서 좀 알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지금 바이러스 치료제의 개발 방향은 바이러스가 변이가 워낙 많이 되지 않습니까?
예. 네.
그래서 사실은 독감이면 그 특정 독감, 뭐 조류 독감이면 조류 독감, 무슨 뭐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뭐 홍콩 독감이면 홍콩 독감, 거기에 딱 맞춘 항원, 항체를 만들어서 치료제로 개발을 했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바이러스만 죽이는. 근데 사실은 지금 사실 연구하고 있는 부분은 슈퍼 항체 아니면 슈퍼 치료제라고 해서 바이러스가 변이가 이루어지는 부분이 있는가 하면 고정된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거기를 건드리면 모든 바이러스는 그 고정된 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가지고 우리 인간의 정상세포에 침투해서 감염을 일으키는데 그 부분만 건드려서 그 부분만 파괴할 수 있다면 변이가 된 바이러스들도 치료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변이되지 않는 부분, 그 고정된 부분을 타겟으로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 게 추세죠.
이 꿈의 백신, 또 꿈의 치료제라고 볼 수 있겠군요.
그래서 그래도 지금 많은 진전을 좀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이 백신의 어떤 특성이 굉장히 중증도 환자가 나오면서 그리고 전염성도 강하고 이게 두 가지를 다 양립하는 것은 백신의 특성상 좀 굉장히 드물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백신은 사실은 예방을 위해서 맞는 거지 치료 효과는 사실은 아니죠.
예. 예.
그래서 미리 맞는 거지, 저희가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맞는 거지 치료, 예.
네. 아, 제가 질문을 잘못 드린 것 같습니다. 이 바이러스가요.
예.
예, 바이러스 자체가 이 굉장히 중증 환자가 높아지고 또 전염성도 강하고 두 가지 요건을 동시에 충족하기에는 힘들다라고 보고 있는데 어떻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그거는 정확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중증으로 가는 바이러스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예, 예. 근데 N차 감염 이렇게 이게 몇 차례 이제 그 전염이 반복되면은 예.
제가 그쪽 바이러스 학을 연구한 <laughs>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N차로 갈수록 중증으로 가거나 치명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과학자도 있고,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뭐라고, 예, 예.
<laughs> 일반 상식선에서 궁금해서 예, 예, 예. 네. 아하. 아, 또 관점이 다양한 겁니까? 예.
그 변이가 어떤 식으로 변이가 될지는 사실 누구도 예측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예.
알겠습니다. 특히 이제 그 좀 추위가 이제 계속되고 있는데, 코로나19만 이제 우리가 계속 이야기했습니다만, 이게 결국 이제 바이러스성 질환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네. 네네네. 네, 맞습니다.
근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만은 이 겨울철에 또 흔하게 또 발생하는 바이러스성 질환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가장 요즘 많이 오시는 게 겨울 장염, 겨울 식중독이라고 해서 노로바이러스로 인한 장염으로 많이 오시는데, 사실 그게 이제 해산물을 통해서 많이 오거든요.
네. 아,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쩔 수 없이 이제 뭐 회를 많이 복용, 아니, 그러니까 많이 드시는 사실 시기이긴 한데, <laughs> 겨울철에 많이 드시기는 하는데, 가능하면, 네.
섭취하시죠. 예. 아니 그런데 여름철에는 여러 가지 뭐 식중독 발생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심을 합니다만 겨울철은 안전하다고 보는데 예.
네네네. 근데 이제 여름에는 사실 세균성 바이러스, 아니, 그러니까 세균성 장염이 많이 나타나는데요.
예. 네.
겨울철에는 사실 그 열에 강한 바이러스, 그 중에서 이제 노로바이러스가 이제 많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인한 감염이 사실 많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입술 포진 헤르페스 바이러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입술 포진 때문에 많이들 알고 계신 뭐 아시클로버 연고를 많이 사가시기도 하는데,
그럼 그냥 건조해서 그런가 보다 하는데 또 그것도 바이러스성입니까?
이게 이제 바이러스 이제 바람 불고 건조해지다 보니까 그런 증상들을 많이 갖고 계시거든요.
예. 네.
그래서 사실 뭐 헤르페스 바이러스로 쓰이는 아시클로버 연고 같은 경우는 흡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자주 바르셔야 됩니다.
<laughs> 그렇습니까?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아, 이 바이러스 이게 뭐 결국 공존할 수밖에 없는 존재인가 싶기도 하고요.
<laughs>
그것이 이제 위험하냐 아니면 또 일상에 불편을 주는 정도냐라는 거인 것 같습니다만은 어떤 바이러스도 정복하기 위해서 좀 많은 연구들을 진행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마 그 과정 중에 코로나19도 조만간에 또 정말 획기적인 어떤 그 결과가 좀 발표되기를 좀 기대해야 되겠습니다만은 꿈을 그치지 않고 빨리 현실화되었으면 좋겠네요.
네네, 맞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각자 지금 방역에 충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 코로나19 이 키트 중심으로 좀 많이 이야기 나눠봤고요.
네.
다음에 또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원주스빌 오늘의 약국의 조수민 약사와 함께했고요. 오늘 2월 9일 수요일에 함께했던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여기서 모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뵙도록 하죠. 고맙습니다.